안녕하세요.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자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알에스오토메이션이라는 기업을 좀 설명드릴까 하는데, 알에스오토메이션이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도 봐야 되겠지만 제일 궁금한 내용은 뭘까요? 역시 바로 주가에 관련된 이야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해당 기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된 내용 잘 모른다, 조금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주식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누구보다 쉽게 설명드릴 예정이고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이 들어갈지도 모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함께 오 분만 해당, 해당 종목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 재무, 저평가, 성장성, 전망 모두 중요하지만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해당 종목의 테마를 중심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국내 주식은 테마가 중요하고 테마가 엮이면 기본적으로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테마를 좀 파악을 하고 해당 기업이 무엇을 영위하고 어떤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해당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한 끝까지 추적을 하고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하루 오 분 같이 공부를 시작하시죠. 자, 우선 오늘의 포인트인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테마를 좀 파악을 해볼 건데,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테마는 한 네 가, 다섯 가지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반도체 장비. 반도체 장비 테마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태양광 테마가 엮여 있습니다. 태양광. 그리고 세 번째 테마는 이에스에스라고 전력 저장 장치 테마가 엮여 있고요. 네 번째는 로봇, 로봇 테마가 엮여 있고, 다섯 번째는 스마트 팩토리, 에스에프라고 많이 하죠. 스마트 팩토리 테마가 엮여 있다. 왜 저 테마들이 엮여 있는지 이해를 할 거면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뭘 파는 회사를, 회사인지를 좀 알게 된다면, 아, 이 테마가 왜 엮였구나 할 수가 있어서 사업 부분을 볼 건데, 사업 부분을 보기 앞서서 해당 테마가 왜 엮였는지 짧게 먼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장비랑 엮인 이유는 반도체 물류라인 제어장치 수주를 이력, 어, 수주를 한 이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반도체 장비 테마에 엮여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태양광은 로봇 모션 제어기, 드라이브 및 에너지 제어 장치와 같은 산업용 제어 솔루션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엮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이에스에스도 동일한 내용, 태양광과 동일한 내용으로 엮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로봇, 고성능 로봇 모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알에스 오토메이션이기 때문에 로봇 테마가 엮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 스마트 팩토리는 스마트 팩토리 로봇 모션 제어 요-, 요소인 컨트롤러, 드라이브, 엔코더 등의 기술을 이제 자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 테마도 엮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 부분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사업 부분 자세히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로봇 모션 제어기, 에너지 제어 장치에 대한 사업 부분이 나눠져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고, 매출 비율은 거의 이십일 년에 오십 대 오십 정도였는데 지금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넘어오면서 지금 로봇 제한, 로봇 모션 제어기의 비율이 올라가고 있고 에너지 장치에 대한 비율이 낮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즉 짧게 이야기하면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이런 거 파는 회사입니다. 지금 스-, 스마트 팩-, 팩토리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의 솔루션으로 그냥 봐주시면 되고, 요 보시면 여기 밑에 있는 게 이게 피엘씨라는 부품이에요. 피엘씨 부품이고 이거랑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터치패드. 어, 제가 옛날에 이제 해당 업종에 좀 종사를 했었기 때문에 좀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 이거는 에너지 전환 모듈이라는 건데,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에 보셨던 그런 테마들이 엮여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한 문장으로 줄여서 말하면 로봇 모션 제어 및 에너지 제어 장치를 이제 제품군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뭐 자동화 장비 부품들을 이제 가지고 있다, 그런 걸 판매하는 회사다, 솔루션도 같이 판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시총이 한 천백억, 그리고 주가가 만 이천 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만 이천 원에 만 이천 원 지금 많이 내려온 가격입니다. 원래 가격대가 이렇게 두 번 뛰었다가 내려온 가격대가 지금 일만 이천 원이에요. 이 위에 고점은 이만 원대 초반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이때 골-, 올라갔던 이유들을 알아야 과거에 어떤 테마가 상승했는지 알고 있다면 해당 테마가 앞으로도 이어질 수혜일지 아니면 단발성 테마일지 재료가 소멸된 테마일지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테마의 상승 내용을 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미 로크웰 육백삼십억 원 규모의 이제 로봇 모션 제어기 공급 계약 체결에 상한가를 가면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국 자동화 솔루션 시장 본격 진출 소식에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성전자 세계 최초 패키징 공장 무인화 라인 구축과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도입 소식 등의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로봇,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테마가 상승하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같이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 올라간 이유는 로봇 테마 플러스, 플러스 스마트 팩토리가 엮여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생각보다 많은 수혜를 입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건 어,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반도체, 아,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테마 때문에 많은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로봇 모션 제어기에 관련된 내용, 미국과도 관련이 있어서, 어, 수혜를 많이 받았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추가적인 내용이 또 있, 있는데, 반도체 수출이 이제 삼 개월 연속 개선이 되고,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 지수 상승과 함께 반도체 관련주가 올라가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반도체 테마에도 엮여가 있죠. 그래가지고 상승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테마는 지금 소멸이 되었나요? 아직 소멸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순환매가 도는 시점이기 때문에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의 순환매가 다시 돌아온다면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다시금 상승해서 이만 원대를 쳐다보면서 달려갈 수 있을 것이다. 반도체도 지금 한텀 쉬어가는 시점이죠. 반도체 테마도 순환매가 돌면 알에스 오토메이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가 있겠고요. 자, 재무적으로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삼 분기는 적자가 좀 나가지고, 어, 긍정적이지 못하지만, 이게 이제 분기별 흑자 turnaround와 함께, 어, 아, 아, 흑, 흑자 turn, turnaround는 뭐냐면, 어, 아, 그 기업이 이제 재무제표를 봤을 때 일 분기, 일 분기가 일월부터 삼월까지, 그러니까 그리고 사월부터 유월까지, 칠월부터 구월까지, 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분기별로 나눠져 있는데 사 분기로 이 분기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이 분기에 마이너스, 삼 분기에 플러스가 난다면 이게 이제 흑자 turnaround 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가 마이너스니까 사 분기가 흑자가 나면서 흑자 turnaround와 함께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이제 로봇 아니면 스마트 팩토리 아니면 반도체 테마가 순환매가 돌면서 테마에 엮이면 다시 한번 이만 원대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좀 있어요. 로봇 테마는 언제쯤 다시 돌아올 거냐? 뭐 여러가지 이유로 엮어서 들어올 수 있겠지만 지피티 파이브, 지피, G, 지피티 파이브 출시 기대감과 함께 올라올 수도 있고요. 해당 내용이 올라오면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가 올라가면서 뭐 아이오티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가 같이 올라오면서 스마트 팩토리 플러스 로봇 테마가 상승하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 반도체가 이제 조-, 아직 저점을 지금 다지면서 다시 쉬는 텀을 지나서 다시 반도체가 올라와 준다면 그때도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첫 영상인, 영상인 만큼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앞으로 이제 단발성이나 소멸된 재료가 아닌 남은 테마들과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알아보았는데, 어, 딥한 내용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앞으로 이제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새로운 일정이 나오거나 해당 종목에 이슈가 있다면 꾸준히 추적을 해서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한 정보를 전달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차트, 저희가 제일 눈으로 확 와닿는 차트, 기술적 분석과 함께 재무도 같이 보면서, 어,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엮인 테마들과 그거, 그 테마들에 대한 업황을 이야기하면서, 어, 다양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영상이니까 이렇게 가볍게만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기대가 되신다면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